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조수아입니다. 오늘도 당신이 몰랐던 앙드레 김의 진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앙드레 김 하면 머릿속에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가장 먼저 이 모습을 떠올리실 것 같아요. 바로 그의 트레이드 마크라고 할 수 있는 순백의 흰 옷을 입은 모습이죠. 늘 흰 옷만을 입고 다니는 것으로 화제가 되었던 앙드레 김. 그의 옷장엔 계절별로 서른 벌에 이르는 흰색 의상만이 가득했다는데요. 평소 타고 다니던 승용차, 일을 하는 집무실, 심지어는 키우던 반려견의 털 색깔까지 그의 주변은 온통 흰색뿐이었다고 해요. 이 남다른 흰색 사랑엔 사실 다 이유가 있었죠. 바로 그의 예술 세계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기 때문인데요. 이토록 뚜렷한 신념이 있었기에 오랜 세월 많은 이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을 수 있었던 거겠죠. 순수와 환상을 강조하는 그의 패션 철학은 색깔을 넘어 패션쇼에서 진짜 빛을 발했죠. 당시 패션쇼 하면 다음 시즌에 유행할 의상을 선보이는 것이 일반적이던 시절. 하지만 앙드레 김은 달랐어요. 그는 트렌드를 따르는 대신 이야기가 있는 한 편의 공연으로 자신만의 패션쇼를 꾸미기로 마음먹었죠. 특히 쇼의 하이라이트, 피날레를 장식하는 작품은 늘 화려한 웨딩드레스였어요. 그가 추구하는 환상의 세계를 가장 잘 나타낸 의상이었기 때문이에요. 의상에는 꿈과 환상이 있어야 해요. 왜 의상을 꼭 입어야만 한다고 생각하세요? 앙드레 김이 내놓은 의상들이 지나치게 화려해 평소엔 입기 어렵다는 지적에 대한 그의 대답이었죠. 미술관에서 그림을 보며 기쁨을 느끼듯 그의 작품도 단지 바라보는 것만으로 황홀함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 그의 패션 철학. 백남준이 비디오 아트라는 예술 장르를 처음 만든 것처럼 앙드레 김은 패션 오페라라는 예술의 새로운 장르를 개척했다는 평가를 받았어요. 그렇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패션 디자이너로 빛나던 앙드레 김. 그런데 천구백구십구 년 그의 인생에서 절대 잊지 못할 일생일대의 사건이 벌어졌어요.
이른바 옷 로비 사건이었죠. 당시 검찰총장의 부인이 고가의 옷 로비를 받았다는 파문으로 전국이 마구 들썩이던 가운데 앙드레 김은 국회 청문회 증인으로 출석하게 됩니다. 청문회가 끝난 후 앙드레 김은 자신을 비웃었던 사람들에게 걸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마디 했죠. 제 패션쇼에 한번 구경 오세요. 그의 대인배적인 면모에 많은 사람들이 감탄했다고 해요. 그런데 앞에서는 그렇게 말을 했지만 이 사건은 당시 앙드레 김의 마음에 정말 큰 상처를 남겼어요. 우리 그냥 이민을 갈까? 집에 와서 아들에게 건넨 이 말이 그의 진짜 속내였죠.
삼 일 동안인가 이제 조사를 받고 오셨었거든요. 되게 이제 상처받으셨던 것 같아요. 나는 대한민국의 디자이너고 대한민국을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활동을 한다를 생각하시는 분인데 미국으로 이민을 가자고 얘기하셨던 거는 굉장히 이제 상처를 많이 받으신 게 맞죠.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 사건은 오히려 앙드레 김의 명성을 더욱 드높이는 계기가 됐어요. 정작 밝혀진 건 앙드레 김의 본명뿐이다. 모든 의혹이 사실 무근으로 끝난 후 대중들 사이 유행하기 시작한 말이었다고 해요. 청문회를 거치며 아무리 탈탈 털어도 먼지 한 톨 나오지 않았거든요. 오히려 깨끗한 그의 사생활과 올곧은 신념이 알려지기 시작했어요. 게다가 아주 오랜 기간 세금을 성실히 납부해온 모범 납세자로 표창을 받기까지 했죠. 그렇게 앙드레 김은 그동안의 신비주의에서 벗어나 점차 대중들에게 친근한 이미지로 다가서게 되죠.
그렇게 그 옷로비 의혹 사건이 있고 나서 오히려 더 좀 아버지가 알려지셔서 아버지 본인도 내, 나한테 기회가 많이 왔었어 얘기를 하셨던 것 같고 일이 더 잘 풀렸었어요. 그 다음에는. 예.
이천 년대 초반 앙드레 김의 이름을 단 제품들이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했어요. 안경과 양말, 심지어는 주택까지. 소위 앙드레 김표 제품들은 무려 십여 종에 달했는데요. 그때마다 그는 해당 제품과 의상이 함께하는 패션쇼를 열었죠. 패션이 단순 옷에만 국한되는 시대는 끝났다. 이제는 예술과 문화의 조화가 중요해질 것이다. 전 세계의 트렌드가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앙드레 김은 이미 알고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여러 분야로 사업을 확장하면서도 그의 굳은 신념은 꺾이지 않고 올곧게 지켜집니다. 앙드레 김 그 자체가 브랜드였고 그의 삶은 곧 대한민국 패션의 역사이기도 했죠. 그는 죽는 순간까지 패션 디자이너로 살기로 했어요. 유행에 연연하지 않고 독창적인 세계, 순수한 영혼의 세계를 추구한 패션 디자이너.
훗날 묘비명에 어떻게 적혔으면 좋겠느냐고 한 기자가 질문하자 고심 끝에 돌아온 그의 대답이었는데요. 이천십 년 팔월 십이일 앙드레 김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이 들려왔어요. 향년 칠십오 세, 사인은 대장암 합병증으로 인한 폐렴이었어요.
건강검진을 뭐 의뢰 받으러 가시잖아요. 건강검진 받으시다가 뭘 발견을 하셔가지고 조직검사하니까 암이라고 수술을 해야 된다 이렇게 됐던 거예요. 그래서 수술하시고 항암 치료를 육 년 동안 받으시다가 이제 돌아가셨죠. 갑자기.
하지만 투병 중에도 그의 열정은 꺼질 줄을 몰랐어요. 아니, 오히려 더욱 불타오르고 있었죠. 이전과 똑같은 모습으로 패션쇼 현장을 진두지휘했어요.
나는 그냥 훌훌 털고 일어날 거야 라고 얘기하셨거든요. 그래서 수술실 들어가는 것도 제가 기억이 나는데 수술실 들어갈 때 나 다시 태어난다 이렇게 하시고 들어갔거든요. 심지어 이제 병실에 입원을 이제 항암 치료 받을 때 일정 기간 하잖아요. 그때도 이제 의상 디자인 하셔서 뭐 디자인 그리고 몇 월 정도에는 중국 어디서 행사할 거고 이 계획을 다 짜놓으셨었어요.
다가올 가을 패션쇼를 준비하던 중 그는 결국 합병증으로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죠. 앙드레 김은 가족을 제외하고는 그 누구의 문병도 모두 정중히 사양했어요. 디자이너로서의 내가 아닌 병자로서의 내 모습을 그 누구에게도 보이지 않겠다는 이유였죠. 그리고 입원 한 달 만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마지막 날 기억이 되게 좀 생생한데 제가 딱 도착해서 아버지 손을 딱 대니까 vital sign이 이렇게 되던 게 이렇게 뚝 되더라고요. 그래서 주치의 선생님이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 아드님을 기다리신 거라고. 한참을 울었던 것 같아요, 그때 제 기억에. 만약에 내가 가도 가족들 잘 이제 보살피고 사업도 잘 어떻게 전개해 나가라 얘기를 하셨는데 그때도 저는 사실 안 돌아가실 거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아이 아버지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laughs> 아버지 안 돌아가신다고 그냥 빨리 나으실 생각 하시라고만 얘기했고 제 머릿속엔 아버지는 처, 철인이라서 그동안 계속 잘 일어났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가버리시니까 되게 허무하더라고요. 지금도 마음속에는 계신다고 생각을 하는데 보이지 않을 뿐이야 라고 이제 마음을 썼지만 그때는 정말 말이 안 돼, 거짓말이야 이렇게 생각을 했죠.
사후에 알려진 그의 암투병 소식, 그리고 갑작스러운 부고에 많은 이들이 놀라고 슬퍼했어요. 사람은 꿈이 있어야 해요. 실제로 이루어지지 않는 꿈이라 해도 상상하는 그 순간이 중요하니까요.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마음속에 꿈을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디자이너라는 말조차 없던 대한민국에 패션이라는 말을 널리 알린 사람 앙드레 김. 그는 이제 세상에 없지만 그가 남긴 꿈과 상상의 세계, 다음 편에 계속해서 펼쳐집니다.